제가 국가 자격증을 이제 언제 준비했냐면은 제가 이제 출장 뛸 때 그때부터 준비를 했거든요. 그때가 이제 한 이 년 전이었어요. 이 년 전. 삼 년 전인가? 아무튼 삼 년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어, 그, 그 시기 내일배움 카드 아시나요 혹시? 내일배움 카드. 그걸로 이제 국가에 등록, 등록된 학원을 한 육십만 원인가 주고 다녔거든요. 육십만 원에 이제 재료까지 해가지고 다 줘요. 근데 이제 저가 학원이잖아요. 요즘, 요즘 학원 다니려면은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들거든요. 근데 이제 싸게 다니니까 확실히 이제 그 되게 오래된 지식 가지고 계속 이제 돌려먹기 하더라고요. 돌려쓰기. 내일배움 카드 국가지원 맞아요. 이제 거기서 이제 필기는 솔직히 쉽잖아요. 그냥 한번 보고 그냥 치면 돼. 필기는 그냥 누구든지 원패스 합니다. 근데 실기를 칠 때 이제 우리 학원이 폐쇄가 됐어요. 폐강이 돼버렸어요. 신청자가 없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 폐강이 됐다. 그리고 두 번째, 학원을 다니면서 이제 출장을 그, 그 당시에 제가 열심히 일을 할 때라 어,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공부를 할 시간도 많이 없었어. 제가 이제 에이스 라인이라 바빠, 바빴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이제 평소에는 뭐 좀 거지같이 해다녀도 이제 어디 나갈 때는 이제, 이제 열심히 이렇게 세팅하고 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예, 에이스 라인 맞습니다. 몸도 좋고, 어, 손기술도 좋고, 예, 파워도 좋고 다 좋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되게 바쁜데 실기 준비를 해가지고 그 와중에도 이제 열심히 준비했어요. 근데 이제 학원 다니는 시간이 이제 주말 반으로 다녔는데 아침에 가면 저녁에 대, 그 학원이 끝났어요. 아침 열 시였나? 열 시에 가가지고 저녁 네 시인가 여섯 시에 끝나고. 와, 그때 이제 진짜 출혈이 컸어요. 학원비도 학원비인데 그 시간이 너무 기니까 이제 일을 못 하는 거야. 어? 일을 몇 개씩 못 했어요. 막 주말마다. 아무튼 그거를 몇 개월, 한 두 달을 다녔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두 달에서 세 달 다녔는데 주말 반이니까 오래 걸려가지고 아무튼 시험을 쳤습니다. 근데 이제 노하우를 어, 이후에 다녔던 학원에서 노하우를 다 배웠는데 세세하게 꼼꼼하게 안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떨어졌어. 실기를 피부 미용사 떨어졌는데 이제 폐강이 돼가지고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뭐 재수, 그러니까 원래 시험 떨어지면은 다시 붙을 때까지 계속 이제 굴려준단 말이에요. 그게 없었어. 그래서 혼자 생각해가지고 아, 내가 이래서 떨어졌나 하고 연습을 더해서 바로 다음 시험 쳤습니다. 두 번째 또 떨어졌어. 그래서 이를 악물고 진짜 최선을 다해가지고 전부 다 암기를 해가지고 세 번째 도전을 했어요. 바로 연달아서 또. 근데 또 떨어졌어. 근데 이제 떨어지고 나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거는 이제 내가 잘못 배웠다. 안, 이거 내가 더해서 더 안 된다 싶어가지고 일 년을 또 쉬었습니다. 일 년 쉬다가 이게 미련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일 년 후에 다시 준비를 했어요. 이제 돈을 제대로 두, 주고 한 이백만 원 가까이 메가스터디 학원을 다녔어요. 거기서 이제 실기를 바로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시험을 쳤거든요. 근데 이제 메가스터디에서는 이제 강사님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이제 시험 치러 가니까 이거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다 해주고 다 가르쳐주고 사진도 찍어가지고 보내라 하고 옷이랑 뭐 옷도 다림질 해가지고 하고 뭐야 아무튼 모든 걸 꼼꼼하게 다 디테일하게 체크해가지고 다 했어. 시험을 쳤어요. 원패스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네 번째 시험을 패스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끈기 있게, 저는 이제 살면서 시험을 많이 쳐봤지만 시험 쳤을 때 떨어져 본 적은 없어요, 거의. 그래가지고 자존감이 엄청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때. 내가 피부 미용사를 치는데 이렇게까지 도전을 한다고? 이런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피부 미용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관심이 있을 거야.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좋은 학원을 제대로 돈을 주고 다니면은 바로 딸 수 있다, 이겁니다. 어, 네. 아, 진짜 너무 자존감 떨어졌어요. 저 공무원도 두 번 만에 합격했다고요. 국가지원 다니지 마세요. 그 옛날 지식 가지고 절, 붙기 힘들어요. 아니, 공무원도 두 번 만에 붙고 간호사 시험 원패스, 대학 다 원패스. 아니, 떨어져 본 적이 없는데, 아, 진짜 자존감 많이 깎이더라고요. 국, 겨우 피부 미용에 이렇게 고전을 한다고? 아, 네. 아무튼 뭐 피부 미용사 썰은 여기까지.